안녕하세요. 하모니 부부입니다. 저희 구독자분께서 한 분이 저희 영상이 좀 정신없다고 하셔서 오늘은 케톤식에 대해서 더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지금 검사하는 것은 혈당과 케톤 수치인데요.
이거는 두 개의 용지가 두 개인데 얘는
혈당은 구십사 정상이고
구십사가 나왔어요.
케톤 수치가 영 점 일? 아무래도 과식한 것 같습니다.
영 점 일? 포도호텔에 오실 거면 웬만하면 한 시를 예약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짜잔.
저희는 버터를 따로 시켰어요. 이 케톤에서 중요한 게 기름이거든요. 되게 유난 떤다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어, 이십오 킬로그램 정도 감량했거든요. 이제 건강 식단을 앞으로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감량한 거에 비례해서 좀 몸이 아프거나 뭐 이런 것들은 없었고 좀 건강하게 잘 디톡스를 한 것 같아요.
올리브유 맞으시죠?
네.
네. 케첩
아니요, 케첩 괜찮아요.
네.
저희는 기름 식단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 좋은 버터를 많이 써요. 그리고 버터를 그냥 들고 다니면서 먹기도 합니다. 이 버터가 케톤식에는 아주 중요한 식재료이기도 합니다.
올리브오일도 오늘 되게 풍족하게 먹겠다.
버터를 위에다 깔아서 저희는 버터를 많이 먹어야 돼요. 그래서 퍼먹기도 하고 버터를, 예, 그렇게 먹기도 합니다. 기름이, 기름을 많이 먹는 케톤식이에요.
버터를 넣으면 진짜 맛있더라고요. 지금 넣어야 돼. 지금 이 커피가 뜨거울 때.
커피에 버터를 넣고 잘 섞어줘요. 그러면은 라떼의 향도 나고 풍미가 굉장히 좋아집니다.
제주도 여행 이틀째. 오늘 뭐 할 거예요? 우리 어디 가 지금? 그 위미, 제주도 위미 쪽에 구제세상이라고 빈티지 그 구제 옷 파는 데가 있는데 작년부터 거기를 알게 돼가지고 되게 갈 때마다, 제주도 올 때마다 애용하고 있어요. 제가 인스타로 사장님한테 연락드렸어요. 사장님 나이가 저랑 동갑이었어요. 구제세상으로 고! <laughs> 구제세상! 득템을 해야 합니다. 거의 신나. 제주도 오면 항상 오는 곳 중에 한 군데인데 위미항이에요. 위미항.
제주도 서귀포시 남원읍 위미리에 있는 지역을 말합니다. 이곳은 아름다운 해안도로와 자연경관으로 유명한 곳이에요. 특히 올레길 다섯 코스가 지나가고 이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위미리의 멋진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어디로 가볼까요? 셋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셋째 날은 포도호텔 안에 있는 산책로를 걸으면서 시작했어요. 김영갑 갤러리는 저희가 제주도에 올 때마다 꼭 들르는 정말 애정하는 공간입니다. 김영갑이라는 사진작가님께서 제주도를 너무 사랑해서 평생 제주도의 아름다운 풍경을 사진으로 찍어서 모아둔 곳입니다. 김영갑 작가님은 아픈 병 때문에 오래 사시지는 못하셨지만 돌아가시기 전에 자신이 찍은 사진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고 싶어서 오래된 학교 건물을 이렇게 갤러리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어, 엽서 많이 샀네. 삼 일 차에는 포도호텔이랑 같은 계열사 옆에 바로 있는 디아넥스라는 호텔에서 일 박을 더 묵고, 광이 장난, 채광이 장난이 아니네. 음, 테라스도 있고.
케톤식은 탄수화물을 적게 먹고 지방을 많이 먹는 식단입니다. 우리가 보통 밥, 빵, 국수 같은 걸 먹으면 몸이 탄수화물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는데요. 근데 케톤식에서는 밥이나 빵, 어, 탄수화물은 거의 안 먹고 대신 기름이 많은, 지방이 많은 음식을 먹습니다. 그럼 우리 몸은 탄수화물 대신에 지방을 태워서 에너지를 만들게 되는데요. 이런 상태를 바로 케토시스 상태라고 합니다. 그럼 케톤식을 하면 뭐가 좋을까요? 첫 번째, 먼저 살이 빠집니다. 몸이 지방을 연료로 쓰니까 체지방이 줄어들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배가 안 고파요. 지방과 단백질을 먹으면 포만감이 오래 가서 군것질 하고 싶은 마음이 안 들어요. 그리고 세 번째, 집중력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탄수화물을 먹을 때보다 정신이 맑아진다고 해요. 실제로 저도 그렇게 느꼈어요. 그리고 네 번째, 에너지가 오래 지속됩니다. 탄수화물을 먹으면 금방 배고파지지만 지방을 태우면 에너지가 오래 가거든요.
근데 체크아웃 할 때 마요네즈 소스를 놓고 와가지고 지금 그거 <laughs> 오빠 그거 <laughs> 그거 버리셨을까봐 지금 엄청 걱정하고 있어.
해피다이어트는 단순히 체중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만드는 다이어트 방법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이어트를 하면서 힘들고 지치는 경우가 많은데 해피다이어트는 즐겁게 스트레스 없이 지속할 수 있는 다이어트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해피다이어트는 첫 번째, 내 몸이 좋아하는 음식을 먹자. 무조건 굶거나 참는 다이어트가 아니라 몸이 좋아하는 좋은 음식을 선택해서 먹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저탄고지, 케톤식, 단백질 위주의 식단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스트레스 받지 않기. 무조건적인 칼로리 제한이 아니라 내 몸에 맞는 식단을 찾아서 자연스럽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음식뿐만 아니라 마음 건강도 너무 중요해요. 세 번째, 운동은 내 몸이 즐길 수 있을 만큼만. 억지로 힘든 운동을 하기보다는 걷기, 요가, 가벼운 근력 운동 등을 통해서 몸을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것을 강조합니다. 네 번째, 건강한 습관을 만들자. 다이어트는 단기간이 아니라 평생 유지할 건강한 습관이 되어야만 해요. 그래서 일정한 수면 패턴, 스트레스 관리, 올바른 식습관 핵심입니다. 그럼 해피다이어트의 장점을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요요 걱정을 안 하셔도 돼요. 자연스럽게 내 몸이 건강해지는 방식이라서 자연스럽게 지속이 가능합니다. 두 번째, 내 몸에 맞는 다이어트. 무조건 굶는 게 아니라 나에게 내 체질에 맞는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없는 다이어트. 억지로 참지 않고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다이어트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몸과 마음이 함께 건강해집니다. 단순히 살을 빼는 게 아니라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들어주고 내 몸을 사랑하는 방법을 배우게 돼요. 해피다이어트는 단순한 다이어트 방법이 아니라 건강한 삶을 위한 라이프 스타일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우리 작은 변화로 행복한 다이어트를 시작해보시는 것 어때요?
지금 오늘 이제 공항으로 가려고 합니다. 너무 아쉬워요. 오늘 진짜로 좀 더 있고 싶은 막 아쉬운 마음 너무 좋았어서 네, 아침에 그래도 일찍 일어나서 운동도 하고 사우나까지 갔다가 야무지게 마지막까지 사우나 하고 온천하고 이제 공항으로 가려고 합니다.